메비우스 특전대가 베넷 항구로 가고 있어. 놈들이 유물을 갖고 도망치기 전에 막아야 돼. 베넷 항구에 온 걸 환영해. 아, 항구꼴은 말이 아니지만 말이야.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곳에 자리를 잡고 중추석을 지키고 있어. 발레리안이 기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친구가 기지...
레이너, 무슨 일인가?
혼종이 공허 에너지를 중추석에 집중시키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생성된 사이오닉 분열파가 테란을 짓누르고 있습니다.
불멸자를 배치하라. 분열파가 찾아들 때까지 이 테란들을 보호하려면 강력한 공격 병력이 필요하다.
세상에, 벌써 두 번이나 신세를 졌군 아르타니스. 정신줄을 놓치는 줄 알았지 뭐야.
중추석이 재충전되고 있다, 사령관. 놈들이 중추석을 다시 발동시킬 것이다. 어서 되찾아야 한다.
이거 큰일 났구만. 어디 한번 가보자고, 친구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로봇 공학 시설에서 불멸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불멸자는 적을 포위하거나 아군을 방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, 특공대. 이제 메비우스 특전대와 싸울 시간이다. 방어시설 건설이 끝나면 바로 공격한다.
이 분열파가 우리 병력에 큰 타격을 줬어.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한 탓에 요새를 완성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소. 무슨 수를 써서라도 놈들의 접근을 막으시오.
이미 그러고 있다고. 당신 있는 곳은 안전할 거야. 놈들이 중추석을 다시 발동시키기 전까진 말이지.
자치령 시설 하나를 구해냈다.
목숨을 건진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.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 의무관을 몇 명 배치하겠습니다.
신관, 우리 자치령 연구시설 몇 곳이 공격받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소. 우리 연구원들을 구해준다면 그곳에서 수집한 프로토스 기술을 모두 그대에게 주겠소.
광물이 더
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델람의 영광을. 명령을
중추석의 힘이 최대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. 동맹들을 다시 한번 혼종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자카 이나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자카 이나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사령관, 우리 병력은 준비됐소. 자치령이 메비우스 특전대를 공격하겠소.
교전 개시.
메비우스 특전, 우리 연결체로 눈을 돌렸다. 전투를 준비해라.
경배하지 않는 자 영원히 침묵하리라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도와주셔서 고마워요. 저희의 마지막 과학선들이 전장으로 향하고 있어요.
적들의 방어를 무너뜨렸다. 벙커를 건설하자.
중추석이 또 한 번 분열파 폭풍을 발산하려고 합니다. 테란들은 분열파가 활성화된 동안에는 무력해질 것입니다.
계속 전진하라, 전승이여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진짜 머리가 부서지는 줄 알았어. 도와줘서 고마워, 아르타니스.
자치령 건설 로봇, 이곳에 방어선을 형성하도록. 해병부대, 그대들은 전선을 밀고 올라간다.
하늘이시여, 감사합니다. 생존자가 얼마 없습니다. 남은 건 의료선 몇 기뿐이지만 그거라도 보내 황제님의 병력을 돕겠습니다.
발레리안 황제, 위협을 받던 시설들은 이제 모두 안전하오.
약속한다. 오늘의 이 호의는 절대 잊지 않겠소, 신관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교전 개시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잘했어. 지역을 확보했어. 방어 시설을 좀 건설해야겠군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광맥이
신관이시여, 급격한 에너지 상승이 감지됐습니다. 중추석에서 분열파 폭풍이 또 발산될 것 같습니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잠깐 정신을 잃었어. 자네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야.
도움을 바라는가? 전투가 펼쳐진다.
잘했어. 메비우스 특전대를 몰아냈어. 맙소사. 여기 좀 봐. 적어도 도시를 이렇게 만신창이로 만들진 않았어.
알던 전사였나.
아니, 하지만 용감한 친구였어. 이 친구들 모두 다. 아무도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겠지. 사방에서 소식이 들어오고 있어. 자치령 세계가 함락되고 전초기지가 파괴되고 이름 모를 전사들이 쓰러지고 있어.
죽음은 모든 전사의 운명이다. 우리도 곧 맞이하게 될지도.
정해진 운명 따위는 없어. 내가 보기엔 말이지. 제라툴 생각처럼 당신이 뭔가를 변화시킬 수 있다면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야.
그대들은 친구와 악수란 걸 한다던데, 아닌가?
가서 쓸어버려.